안녕하세요. 하우론입니다. 오늘은 방위산업체에서 근무하시는 직장인 고객님께서 통대환 진행을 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적으로 통대환을 검색하다 보면 통대환 사기라고 해서 연관 검색어나 자동완성 검색어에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후에 한번 꼭 해당 내용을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제는 방위산업체에서 근무하시는 조건에서 통대환을 진행한 내용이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내용은 사실 하우론 블로그에서 몇 번 다룬 적이 있었을 겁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방위산업체에서 근무하시는 직장인분이 통대환 진행을 위해서 하우론에 문의 주셨고, 그 문의 주신 결과로 오늘 내용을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직장의 직군이 나뉘어지게 됩니다. 개인 사업체에서부터 대기업 그리고 공무원까지 여러 직군이 기업 규모와 기업 분류에 따라서 나누어지게 되는데, 이 부분은 기업 직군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몇 개 있어요. 거기에서 직접 확인해 볼 수도 있고 또는 저희에게 문의 주셔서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진행한 고객님의 조건은 방위산업체에서 근무하시지만 일반 법인 직군의 직장인 조건으로 재직은 4년, 그리고 연소득은 3,100만원 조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채무는 은행 예적금 담보대출 200만원, 그리고 햇살론 17 같은 경우는 위탁보증과 특례보증 모두 사용하셔서 1,110만원가량 남아 있었고요. 저축은행 햇살론의 775만원의 잔액과 추가적으로 사금융 300만원도 이용 중이셨습니다. 그래서 연소득 3,100만원 기준 기존 채무는 총 2,385만원가량으로 사실 소득 대비 100%도 되지 않는 부채 비율은 안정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본다면 사실 처음 계획했을 때는 은행 한 곳에서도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은 했는데요. 나이스와 올크레딧 등급과 다른 내용들을 좀 봐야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보시는 화면은 나이스 지킴이 등급 부분입니다. 640점에 7등급, 그리고 이건 기존 대출 내역이고요. 그리고 잘 안 보이실 건데 부정적인 요인은 아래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올크레딧 등급은 661점에 6등급. 그렇지만 여기에서도 이제 긍정의 요인은 연체 경험이 없었다. 그리고 부정은 현재 단기 카드 대출, 그러니까 현금 서비스를 현재도 이용 중이면서 매월 현금 서비스 사용량이 많았어요. 그리고 잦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몇백만 원, 천만 원 이상가량의 현금 서비스를 사용한 이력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최근 6개월 내 대출을 경험한 경험이 있다. 그런데 최근 6개월 내 대출을 개설한 경험이 있다, 이 부분은 나이스보다는 올크레딧에서 조금 더 부정적이게 보는 것 같아요. 나이스는 이 부분으로 인해서 등급이 신용 점수가 하락이 되고 올라가지는 않는데, 올크레딧 같은 경우는 6개월 내에 대출을 개설한 경험이 없으면 신용 점수가 보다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현금 서비스 부분은 나이스나 올크 다 동일하게 부정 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고객님들께 꼭 말씀드리는 게, 현금 서비스 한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건 그냥 없는 한도라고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금융사에서 봤을 때 신용상품 중에 가장 안 좋은 것, 가장 부정적이게 바라보는 것이 현금 서비스 이력인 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이사항이 방금 이야기했던 건데, 매월 현금 서비스 과다, 그리고 방위산업체에 근무하시는 내용, 이 내용으로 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월 현금 서비스 사용 이력이 많아서 나이스 등급 변동이나 올크레딧 등급 변동도 낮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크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은행권에서 가능할 거라는 판단하에 진행하겠다고 결정했고요. 처음에는 나이스와 올크레딧 둘 다 결제하시기에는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도 모르는데 금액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이스만 우선 받았지만 진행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크레딧도 결제할 것을 요구했고요. 고객님께 또 말씀 한번 다시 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도 당부드립니다. 맞춤 대출은 절대 조회하지 마세요. 고객님 조회 건수를 확인해 봤는데 조회 건수가 엄청 많았어요. 보니까 맞춤 대출로 확인을 위해서 조회가 들어갔던데, 이렇게 되면은 하루에 최소 5건에서 많게는 10건 이상씩도 조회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회 건수만 엄청 늘어날 뿐 이게 조회 기록이 안 남는다, 따로 대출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이지 않다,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금융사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최근 조회 기록이 많게 되면은 오히려 부결 사유에 해당되고 한도 자체가 발생이 안 되니까 저는 이 부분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맞춤 대출 진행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통대환 진행이 들어갔습니다. 결과적으로 2,500만원 정도의 금액을 상환했던 것 같은데 상환하고 나서의 등급 변동, 나이스는 744점에 6등급으로 상향됐고요. 올크레딧 같은 경우는 736점에 5등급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고객님께 요청드리는 내용인데, 상환하고 나서 은행권은 따로 고객님께서 연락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신용정보사에서 대출 기록이 삭제가 됩니다. 그런데 사금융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리드코프, 바로크레딧 이런 곳 있잖아요. 그런 사금융권 같은 경우는 꼭 완납 확인과 함께 전산에서 빠른 삭제 요청을 번거롭더라도 한번 통화를 하셔서 삭제 요청을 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무서류 대출로 사금융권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일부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의 개설 기록을 남겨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 기록이 남아있으면 나는 쓰지도 않는 사금융 대출이 신용정보사 기록에 남아 신용점수나 신용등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럼 내가 나중에 대출이 하나도 없더라도 은행권이나 아니면 이금융권의 대출을 받으려고 알아보니 대부권 한 건이 남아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보다 불리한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또 혹시라도 통대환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고객님께서 직접 상환하고 대출 관리를 위해서 직접 상환을 하시더라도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고객님들도 유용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에 들어갔는데 평균적으로 전체 상환을 하게 되면 보통 나이스나 올크레딧 등급이 2등급 정도의 상향이 이루어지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신용도가 많이 오르지 않았죠. 한 1등급 정도씩 올라갔는데 이유는 잦은 현금 서비스 사용 이력이었다. 이게 보통 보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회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복되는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현금 서비스 사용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급여은행에서도 한도가 나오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현금 서비스 이력을 보는 금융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급여은행도 한도가 안 나왔고 대표적인 몇몇 은행도 한도가 안 나왔지만 한 곳에서 그래도 한도가 나와줘서 2천만 원의 금액을 은행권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는 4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추가적으로 2천만 원이 더 필요한 내용인데, 이유는 중고차 구매가 필요한 상황에서 고객님께서 필요한 금액이 4천만 원 정도 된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방법은 두 가지 정도의 방향이 있습니다. 우선은 1금융권으로 추가 대출은 불가한 상황이라고 확인되었고요. 그러면은 2금융권으로 진행할지 아니면 햇살론과 햇살론 17로 진행할지에 대한 선택의 순간이 주어졌는데요. 사실 각각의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2금융권으로 추가 자금을 진행하게 되면 차후에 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햇살론이나 햇살론 17을 다시 이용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햇살론은 8%인데 2금융권은 평균적으로 15% 이상의 금리로 발생이 되기 때문에 굳이 내가 8% 금리를 쓸 수 있는데 10% 이상의 금리대의 상품을 이용해야 할까? 이런 의문점이 들 수 있고요. 그렇지만 현재 햇살론이나 햇살론 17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차후에 급한 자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대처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통대환을 진행하게 되면 현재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은 부채 비율이 늘어나는 편은 아니에요. 연봉 3,100만 원 조건에서 추가 대출을 4천만 원으로 마무리한다라면은 사실 크게 늘어나는 부분이 아닌데, 예를 들어 연봉 3천만 원인데 처음부터 5천만 원 정도의 채무가 있었다 해서 추가 자금까지 6천만 원 정도의 대출을 받는 경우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200%가 넘어가다 보니까 나중에 추가 대출을 받을 여력의 한도가 발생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급한 자금이 필요한 상황에 대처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사실 각자의 상황에 따라 선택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해서든 늘어난 대출들을 상환하기 위한 목표를 세워서 가다 보면은 그때 가서는 남아있는 대출금이 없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실상이 사실 그렇게 되는 게 어렵다 보니까 나중을 항상 염두에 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계속 진행을 하면서 매번 다른 것 같아요. 누구에게는 이렇게 정부보증 상품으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이금융권으로 마무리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 최대한 유리한 방향으로 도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믿고 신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통대환 성공이라는 또 하나의 내용인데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우선 은행권의 2천만 원의 대출이 이제 나이스 올크레딧에 등재가 됐습니다. 그로 인해 올크레딧 등급은 716점의 5등급으로 기존 전체 상환했을 때보다 신용점수가 20점 정도 하락되었는데요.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대출이 없다가 대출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신용점수는 하락될 수 있다. 그렇지만 연체 없이 잘 상환하다 보면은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후에는 다시 또 신용점수가 올라가는 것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장기적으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고객님은 결과적으로 은행권 2천만 원 그리고 햇살론 1200만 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원래는 이금융권으로 진행을 요구하셨었으나 오늘 아침에 고객님께서 결정을 하셨는데요. 기존에 사용하셨던 KB저축은행에서 햇살론 1200만원 한도 발생이 되어서 그걸로 마무리되었고요. 진행 전에 고객님 등본이나 초본 그리고 재직하시는 직장에 대한 재직과 소득자료에 대한 부분의 서류를 저희가 확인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서류도 진행이 완료된 후에는 서류를 파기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의 그 따뜻한 말 한마디도 저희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이렇게 해서 방위산업체 직군으로 통대환 진행에 성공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 이외에 하우론 블로그에서 또 다른 글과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으로 통대환 진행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